안녕하세요. 스미스 뉴스입니다. 오늘은 미래를 바꿀 세 가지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인공지능이 돈의 개념을 바꾸고 로봇이 산업의 지형을 뒤흔들며 도로 자체가 에너지를 공급하는 미래에 대한 이야기들 지금 바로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이일 테슬라 씨이오 일론 머스크가 인공지능과 로봇 기술의 확산이 기존 경제 질서를 근본적으로 흔들 것이라며 장기적으로 돈의 개념이 약해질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머스크는 최근 유튜브 인터뷰에서 시간이 충분히 지나면 화폐라는 발상이 지금만큼 중요하지 않게 될 것이다 라고 언급을 했는데요. 그 이유는 AI와 로봇이 인간이 필요로 하는 거의 모든 재화 서비스를 생산할 수준에 이르면 희소성이 줄어들어 화폐의 역할이 자연스럽게 축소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는 화폐가 완전히 사라진다는 의미는 아니며 가치 판단의 기준은 결국 에너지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에너지가 인위적으로 규제하기 어렵고 생산도 쉽지 않기 때문에 에너지가 사실상 통화 기능을 할 수 있다고 내다보았습니다. 머스크는 비트코인을 에너지 기반 시스템이라고 표현한 이유도 여기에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머스크는 AI와 로봇 공학으로 상품 및 서비스의 생산량이 급증하면 디플레이션, 즉 물가 하락이 발생할 가능성이 크며 이러한 대규모 AI 시스템과 로봇 인프라 구축이 미국 부채 위기를 해결할 유일한 방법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소식, 미래 모빌리티 소식입니다. 현대기아차가 일본 도쿄 빅사이트에서 열린 일본 국제 로봇 전시회에서 차세대 자율주행 모빌리티 로봇 플랫폼 모베드의 양산형 모델을 최초 공개했습니다. 모베드는 활용 목적이나 환경과 관계없이 다양한 지형에서 안정적으로 주행할 수 있도록 설계된 신개념의 소형 모빌리티 플랫폼입니다. 가장 큰 특징으로는 지형의 한계를 뛰어넘는 주행 안정성인데요. 이는 디엔엘 모듈을 기반으로 한 네 개의 독립 구동 휠과 기울어지는 자세 제어 기술 덕분입니다. 이 로봇은 플랫폼 상단의 장치를 자유롭게 부착할 수 있는 mounting rail이 적용이 되어 있어 배송, 물류, 순찰, 연구, 촬영 등 광범위한 산업 분야와 일상에서 활용될 수 있습니다. 모베드는 너비 칠십사 센티미터, 길이 백십오 센티미터이며 일 회 충전 시 최대 네 시간 주행이 가능하고 누구나 쓰리디 그래픽 기반의 터치스크린 리모트 컨트롤로 간단하게 조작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현대기아차는 내년 상반기부터 일반 고객들에게 모베드를 판매할 예정입니다. 마지막 소식은 전기차 운전자들의 주행거리 불안을 해소해줄 수 있는 굉장히 혁신적인 인프라 소식입니다. 미국 디트로이트 십사 번가에 있는 영 점 사 킬로미터 구간에 전기차가 주행 중 충전하는 도로로 탈바꿈했습니다. 이 파일럿 프로젝트는 도로 아래에 구리 코일이 설치되어 있어 특수 수신기가 장착된 테스트 차량은 운행 중 약 십육 킬로와트의 전력을 무선으로 끌어올 수 있습니다. 미시간주는 이 기술을 버스, 셔틀, 도심 주요 도로로 확장할 수 있는지 실험하고 학습하고 있다고 합니다. 만약 도로에서 자동차가 움직이며 충전되는 기술이 상용화가 된다면 단순히 주행거리 걱정이 사라지는 것을 넘어서서 이 배터리 충전 인프라를 구축하는 지역의 실질적인 수혜가 크게 높아질 것으로 전망이 된다는 분석입니다. 지금까지 스미스 뉴스였습니다.